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름이 뭐였더라? 네, 피아노 타일이라는 게임을 해보려고 해요. 네, 이거 추천받은 거고, 네, 제가 조금 제일 못해요. 네, 친구들 중에서. 네, 제가 제일 어려워하는 곡을 해볼게요. 약간 잘했는데? 어머, 어머. <laughs> 이 노래는 누구든지 거의 다 알만한 곡입니다. 네. 이게 저한테는 제일 어려운 거예요. 그 다음은 스테이지가 안 풀려져 있어서. 네. 와. 와, 이거 좀 많이 어렵네. 많이 어렵네. 네. 그게 왜 제일 어려운 곡이냐면 이게 레벨 같은 게 있어요. 네, 저는 8레벨이고요. 아까 쳤던 곡이 100조예요. 네, 100조. 그 다음은 9레벨 필수예요. 네, 그래서 제가 못하는 거고요. 네, 강아지의 왈츠. 저 이 곡 모르는데. 네, 제가 이거 어제 시작해가지고 많이 못하네요. 이거 꽤 어렵던데. 이게 빨라져요. 점점 레벨이 올라가면 열리는 스테이지가 점점 어려워져요.
계속 뭔가 피아노도 안 다녀. 뭐 이거는 그냥 손 빠르게 달린 거니까. 손 빠르게 눈에 달린 거니까. 이쪽에 가는 거 처음인데. 자, 제가 제일 처음 거 해볼게요. 제일 처음 거. 왜 이렇게 천천히 돼? 나 안 해. 너무 천천히 돼. 너무 천천히 돼요. 네. 제가 제일 잘하는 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왜 유리성이 잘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네. 이유는 이 다이아몬드 있죠? 다이아몬드가 3개 모이면, 네, 왕관 1개로 변해요. 말하자면 왕관 2개가 더 높은 거죠. 네, 플레이. 이게 좀 많이 쉬워가지고 요즘 마크 친구들이랑 못하는 이유가 만날 기회가 전혀 없어요. 방학이라고. 이제 내일이 방학 끝인데 친구들이랑 한 번이라도 놀아보고 싶은데 벌써 방학이 끝났네요. 네. 참. 근데 이게 왕관까지 가기가 정말 힘들어요. 네, 제가 제일 잘하는 녹턴 들려드릴게요.
이게 두 번째로 좋아하는 노래예요. 첫 번째로 좋아하는 건 아까 유리섬인가? 그걸 좋아하고요. 아, 어머, 어머. 아, 너무 좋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어우, 정말. 네, 이제 별 2개네요. 별 3개는 얼마나 잘했을기에. 이제야 별 2개네요. 네. 이거 거짓말 안 치고 어제 깔았어요. 네. 끝없는 타일. 네, 이제 별 3개네요. 그때도 이렇게나 했었을까요? 네, 아까 그 음악 노란색 칸은요, 꼭 할 필요 없는데 동전이기에 저는 돈에 눈이 멀기에 <laughs> 눌렀습니다. 네. 왕관 한 개 떴다. 나이스.
와, 너무 빨라지는데 너무 빨라져. 와, 이렇게 가본 거 처음이야. 1000 넘은 것도 처음이야. 와, 대박. 와, 방금 죽을 뻔했어. <laughs> 어머, 아, 이거 안 했어. 아, 틀렸어, 틀렸어. Oh my god. 네, 이거 캡처해둬야 되겠다. 이만큼이나 갔다는 게 너무 신기해. 네. 지금까지 잘 들으시고 저건 잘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는 게 센스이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어려운 거 한 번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이거 하니까 너무 너무 눈이 이게 너무 빨라. 자, 어렵네. 또. 자, 네. 네, 이제 제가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는 구독자가 0명이었거든요. 근데 이 정도의 동영상 몇 개로도 구독자가 10명쯤, 약 10명이 된 것이 저는 정말 놀랐어요. 네, 정말 좋았고 그때는.
네, 물론 친구들이 해준 것도 있지만, 네, 다른 외부인들도 보고, 네, 저의 동영상을 봐주신다는 게 정말 감사드렸고요. 네, 지금까지 오경택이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봐요. 네, 빠이.